저희 그 아이마루 놀이터가 은평구에 있는 유일한 장애아동 실내 놀이터 시설입니다. 누구의 그런 눈치나 어떤 간섭 없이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어떤 개념을 저희가 가지고 와서 무장애라는 그런 이름을 붙이게 됐습니다.
어, 우리 이거 매트 밑으로 좀만 옮길까? 옮겨주세요. 영차.
나름 이제 그동안도 운영은 해왔지만 무장애 놀이터 이 참여예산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상시로 안전지킴이 선생님들을 또 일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귀 위로 올려볼까요? 엉금, 엉금, 엉금.
놀이터에 오는 아이들을 맞이하고요. 놀이터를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안전 관련 교육을 하고 함께 모든 시설들을 관리하는 역할입니다.
봅시다. 천천히, 천천히. 자, 구...
아이들은 아, 언제든 나 저기 가면 반갑게 맞아주시는 선생님, 또 내가 막 뛰어놀거나 위험할 때 그런 것들을 지켜주는 선생님이 계시다라는 믿음을 줄 수 있게 됐고, 여기 오면 제일 편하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아이마루 놀이터에 오면, 왜냐하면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요. 너 지금 좀 문제행동했으니까 나가라고 하잖아요. 아이도 편하고 나도 편하고 이제 그렇다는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어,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지역사회 곳곳에 이런 무장애 놀이터, 그러니까 시설도 무장애로 갖춰지면 가장 좋겠지만 있는 곳이 무장애라는 어떤 가치를 도입을 해서 아이들이 서로 편안하게 자유롭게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어, 공간을 마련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